네, 반갑습니다. 도라이바티비입니다. 음, 한 며칠 전에 어, 전화를 주셨던 부산에 사시는, 예, 남성분의 에이치피, 어, 파빌리온 노트북입니다. 이 증상이 좀 아주 좀 특이해요. <laughs> 음, 저도 지금 거의 못 봤던 증상인데, 예, 한번, 예, 시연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지금 현재 배터리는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어, 램 슬롯에 보시면, 어, 메모리가 지금 두 개가 지금 꼽혀져 있습니다. 어, 피씨쓰리엘, 어, 사 기가짜리 메모리 두 개가 지금 달려 있는 상태고, 전원을 제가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예, 전원을 넣게 되면, 예, 흰색에 지금 이 자세히 보이실는지 모르겠는데, 어, 돌다가 멈췄다 하다가, 예, 화면이 나옵니다. 예. 자, 이렇게 부팅이 잘 되면 좋은데 전원을 제가 차단을 했습니다. 차단을 하고 다시 전원을 켜게 되면, 예, 화면이 안 떠요. 예. 이 램프 불이, 어, 한번 들어왔다가 꺼지고, 예, 다시 들어왔다가 또 꺼지고, 예, 다시 들어왔다가 또 꺼집니다. 예, 계속 재부팅을 한단 말이죠. 그런데 좀 웃기는 게 뭐냐면, 음, 지금 제가 배터리를 일단 제거를 하고요. 예, 하고 메모리가 있습니다. 예, 지금 보시면, 예, 피씨포, 어, 사 기가짜리 메모리, 어, 저전력 메모리입니다. 이 두 개를, 예, 위치를 제가 바꿔 볼게요. 예, 램 슬롯의 위치를 바꿨습니다. 예, 그렇게 하고 장착을 한 다음, 예, 다시 전원을 넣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예, 화면이 나옵니다. 예, 그리고 다시 전원을 끄죠. 예, 완전히 끈 상태에서 다시, 예, 전원을 넣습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화면이 뜨지를 않습니다. 자, 지금 여기 램프와 밑에 쿨링팬을 자세히 보시면, 예, 돌았다 멈췄다, 예, 돌았다 멈췄다, 돌았다 멈췄다, 예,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이 되면서 화면이 안 떠요.
음, 그래서 이분도 컴퓨터를 모르시는 분은 아니라서, 어, 자기가 자가로 해볼 수 있는 방법은 다 해보셨답니다. 일단, 어, 에이치피 그 홈페이지에서, 어, 바이오스를 다운받아서 바이오스 업그레이드도 지금 최신 버전으로 올린 상태고요. 예, 그 다음에 씨엠오에서 배터리도, 어, 혹시 방열이 돼서 그랬나 싶어서 미리 한번 교체를 자가로 하셨답니다. 하셨는데도 해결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그 오셨을 때 물어보니까 메모리도 이미 다른 메모리가 있으셔서 그걸로 한번 바꿔 보셨다 하시더라고요. 그 이 메모리를 또 다른 컴퓨터에도 꼽아 보셨고요. 아무런 이상이 없어요. 없고, 자, 지금, 음, 보이시는 이 메모리 두 개 중에서 지금 두 개 중에서 하나를 지금 제거를 했고요. 어, 하나를 지금 다른 슬롯에다가 꽂아 볼게요. 원래 밑에 있었는데 지금 위로 지금 올렸습니다. 예, 그렇게 하고 부팅을 해 볼게요. 자, 메모리를 하나를 꼽든 두 개를 꼽든 일단 그 부팅을 할 때마다 자리를 바꿔주지 않으면, 어, 화면이 뜨지가 않아요. 예, 지금 잘 떴죠? 예, 끕니다. 자, 끈 상태에서 다시 한번 전원을 더 넣어서 켜볼게요. 예, 전원을 켜게 되면, 예, 지금 밑에 이 쿨링 팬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돌다가 꺼졌다, 돌다가 꺼졌다. 그리고 위에 지금 전원 램프도 마찬가지로 돌다 꺼지는 증상을 반복을 합니다. 자, 전혀 반응이 없죠. 자, 전원을 종료를 하고요. 예, 전원을 뺐습니다. 뺐고, 자, 이제 이 번 슬롯에 있던 메모리를, 예, 일 번 슬롯으로, 예, 바꿨습니다. 바꾸고 똑같은 메모리예요. 예, 똑같은 메모리고, 자, 장착을 했습니다. 자, 이제 전원을 놓으면 부팅이 됩니다. 예, 보시다시피 이렇게 화면이 뜹니다. 어, 메모리도 저희가 쓰고 있는 그 테스트용 메모리도 이미 한번 바꿔서 장착을 해봤고요. 어, 증상이 다 동일해요. 예, 일단 그 예를 들어서 키보드로 뭐 이렇게 컨트롤 Alt Del을 눌러서 이렇게 그 소프트웨어적으로, 어, 재부팅을 시키게 되면 화면이 나와요. 나오는데 이제 기계적으로 완전히 전원이 차단이 된 상태에서 다시 스타트 버튼을 누르게 되면, 어, 지금 이 현상이 계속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좀 사용을 하기가 힘들죠. 어, 예를 들어서 뭐 윈도우로 부팅을 한 상태에서 거기서 이렇게 뭐 다시 시작 이런 식으로 이렇게 누르게 되면, 어, 정상적으로 화면이 뜹니다. 뜨는데, 어, 문제가 되는 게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사용을 다 끄고 전원을 다 차단을 한 다음에 다시 켜게 되면 매번 이제 이런 식으로 메모리를 뭐 다시 위치를 바꿨다가 다시 또 꼽아야 됐다가 하는 이제 그런 상태가 되니까, 예, 사용이 상당히 좀 힘든 상태가, 예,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음, 일단, 음, 제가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자, 스코프 화면과 같이, 예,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혹시 그 메모리 슬롯의 불량일 수도 있거든요. 네, 메모리 슬롯의 불량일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잘 쓰지는 않지만, 네, 한 번씩 사용을 하는, 예, 메모리 지그입니다. 메모리 지그인데, 예, 이걸 한번 꽂아 볼게요. 예, 보시면, 예, 빨간색으로 불이 들어오죠. 자, 조금, 예, 근접을 해서 한번, 예, 보도록 할게요. 예, 근접을 해서 보게 되면, 예, 조명을 좀 밝으니까 조금 줄이겠습니다. 예, 지금, 어, 이런 식으로, 예, 불이 다 들어오죠. 예, 예, 데이터 라인들은, 예, 다, 예, 접촉이 좀 안 좋은 경우도 있어서 이렇게 한 번씩 눌러봐야 됩니다. 예. 불 잘 들어오죠. 예. 자, 이런 식으로, 예, 데이터 라인 쪽에는 아무런 이상이 없어요. 자, 그러면 한번 빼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지그를 한 번씩, 어, 쓸 때 어떤 용도로 또 쏘, 사용을 하냐면, 음, 지금, 예, 여기 그 측면에 보시면 에스피디, 에스디에이, 에스씨엘이라고 되어 있죠. 예, 이쪽은, 예, 신호 라인들이고요. 예, 이거는 이제 에스피디 메모리, 예, 램에 들어가 있는 램, 메모리가 출력되는 그 신호들입니다. 예, 밑에 보시면, 어, 맨 위에 게 에스피디, 그 다음이, 어, 에스디에이, 에스씨엘 이렇게, 예, 사용이 됩니다. 자, 요걸 가지고 한번, 어, 신호가, 예, 어떻게 나오는지를 한번 볼 겁니다. 자, 이번에는, 예, 스코프를 가지고 지금 제가 아까 그 구멍이 나 있던 곳도 있죠. 예, 그쪽에다가, 어, 지금 두 번째 구멍인, 어, 예, 에스디에이 쪽으로 예, 넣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전원을 어, 켰거든요. 지금 보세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죠. 예, 올라갔다 예, 다시 내려옵니다. 예, 계속 재부팅이 되고 있다는 이야기죠. 올라갔다 내려왔다. 중간에 조금 신호가 나왔다가 지금 나갔습니다. 예, 마찬가지로 올라갔다 예, 신호가 약간 나왔다가 사라졌고요. 예, 옆에 신호도 한번 볼까요? 예, 마찬가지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예, 예, 전혀 부팅이 안 되고 있습니다. 화면은 지금 안 뜨고 있는 상태고요. 자, 이번에는 예, 슬롯을 지금 알비를 이 지그 때문에 지금 바꾸지를 못하니까 메모리를 아예 바꿔 보겠습니다. 예, 두 개 중에서 원래 어, 다른 메모리를 그 자리에 또 꼽으면 되긴 돼요. 예. 그래서 이번에는 아마 부팅이 될 겁니다. 부팅이 될 때, 어, 어떤, 어, 상태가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마찬가지로, 어, 에스디에이 신호를 한번 볼 겁니다. 자, 한번 전원을 한번 넣어 볼게요. 이 신호를 자세히 보세요. 네, 아까와는 뭔가 좀 다르다는 게 느껴지시죠? 예. 자, 그리고 화면을 한번 볼게요. 예, 부팅이 됐습니다. 이 상태에서 전원을 끄면 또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외부 키보드를 이용해서 컨트롤 알트 Del을 눌러서 일단 한번 볼게요. 예, 이번에는 바로 옆에 또 다른 신호입니다. 자, 순간적으로 나오는 거 보셨어요? 다시 한번 재부팅을 했습니다. 예. 자, 다시 한번, 예. 자, 다시 한번, 예. 보이시죠? 자, 이런 식으로, 어, 메모리가 인식이 되면, 어, 에스씨엘, 에스디엘 같은 그런 이제 에스피디까지 신호들이 들어오면서 잘 부팅이 되는데, 어, 유독 그 이 램 슬롯을, 어, 서로 이렇게 체인지를 하든지 아니면 새로운 롬을 꼽지 않는 이상은 계속 그 인식이 안 되면서 부팅이 안 됩니다. 사실 이 상태로는 뭐 불편해서 사용이 좀 힘들죠. 자, 그러면, 어, 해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은 이미, 예, 지금 씨모스 배터리도 자가로 바꾸셨어요. 보시면 테이프로 막 감아 놓으셨죠. 전기 테이프로. 예. 자, 그러면, 어, 제가 할 것은, 음, 바이오스 부분입니다. 어, 사실 이분이 그 자가로 에이치피 홈페이지에서, 어, 이미 그, 그 바이오스를 업데이트를 하셨다고 하셨어요. 하셨다고 하셨는데, 어, 자, 이제, 예, 롬라이트기를 꺼내야 될 시간이 됐습니다. 자, 꺼내고 칩을, 예, 올려놨습니다. 예, 지금부터 이제 뭘 할 거냐면, 예, 일단 바이오스를 원본을 혹시 모르니까 백업을 좀 하고요. 예. 자, 바이오스를 열심히 읽고 있습니다. 예. 네, 백업이 됐네요. 예, 제가 원본이라고, 예, 해서 넣었고요. 자, 이번에 해볼 것은, 예. 자, 이번에 해볼 것은 원본을, 예, 엠이 분석기에 집어넣고, 예, 보면은 팔 점 일 점 삼 공 점 일삼오공으로 되어 있네요. 자, 이제, 음, 프로그램을, 예, 실행을, 예, 했습니다. 했고, 아까 버전이 팔 점 일 점 버전이었었죠. 예, 팔 버전, 예, 확인을 하고, 예, 원본을, 예, 불러왔습니다. 자, 매칭이 당연히 나오죠. 자, 세이브 바이오스, 예, 저장을 했습니다. 자, 이제 보면, 예, 원본과, 예, 엠이 버전 두 가지가, 예, 있죠. 예, 원본을 한번 일단 넣어 볼게요. 그리고, 어, 새로 만들어진 버전, 예, 넣었습니다. 어, 비교, 두 파일을 비교를 해보면은, 예, 버전이 틀려졌죠. 엠이 버전 틀려졌고, 어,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일 점 오 메가, 에스케이유, 뭐 기타 등등, 예, 파일 사이즈까지, 예, 다 똑같습니다. 예. 자, 엠이의 버전만 좀 바뀌었습니다. 네.
자, 이제 롬 라이트기를 이용을 해서, 예, 새로운, 어, 엠이를 바꾼 버전을, 예, 라이팅 하겠습니다. 사실 이런 부분들은, 어, 경험값이 없으면 알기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laughs> 예. 그만큼 저희도 또 삽질을 많이 해봤다는 이야기겠죠. 자, 이제 라이팅이, 예, 다 됐고 검증을 하고 있습니다. 예, 검증까지 다 끝났네요. 자, 이제 원본 바이오스는 뺐고요. 예, 일단 가조립이 끝났습니다. 끝났고, 어, 원래 있던 메모리를 두 개를 좀 다 꼽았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예, 첫 번째로 부팅을 하게 되면, 예, 당연히 부팅이 되겠죠. 예, 예, 지금 부팅이 됐습니다. 이제 그 다음은 전원을 끈 다음에 다시 켰을 때가 문제가 되겠죠. 예, 다시 켜볼게요. 예, 들어오죠. 다시 껐습니다. 자, 다시 한번 더 켜볼게요. 예, 한 방에 계속 들어와집니다. 자, 다시 껐고, 예, 다시 켜졌습니다. 예. 그 얼마 전에도 한번 그 전화로, 어, 제 영상 중에서 엠이 편집하는 걸 보시고, 어, 자가로, 어, 시도를 하다가 그 바이오스가 날라갔다고 하신 분이 계셨는데, 어, 그 영상을 보시고 뭐 참고를 하시는 건 좋은데요. 어, 참고로 엠이 편집 같은 경우에는 잘못하시게 되면 아예 안 뜹니다, 화면이. 자, 오늘은, 음, 좀 특이한 증상, 램 슬롯을 바꿔야지만, 예, 화면이 나와지는, 어, 그런, 어, 에이치피 노트북을 한번 수리를 해봤습니다. 예, 도움이 되셨다면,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상 도라이바 티비였습니다.